네, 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구일 월요일 아침입니다. 어, 벌써 십이월 둘째 주가 됐고 일 년이 얼마 안 남았죠. 올해도 말씀으로 한 해를 잘 마무리하는 우리 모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함께 살펴볼 생명의 삶 본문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이 장 칠 절부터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. 우리가, 어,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교회의 소명, 교회가 나아가야 될 방향성, 교회의 소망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이제 본격적으로 용과의 전쟁이 시작이 되죠. 천상의 전쟁의 그림이 그려집니다. 그런데 이 용과 그를 추종하는 모든 세력들이 쫓겨나죠. 하늘에서 내쫓김을 당합니다. 이미 하나님을 맞설 수 없는 상황, 상태의 피조물인 거고, 둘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으로 말미암아 영원히, 어, 그들은 승리할 수 없는 상태에 놓이게 됐죠. 문제는 뭐냐, 이 용이 땅으로 쫓겨나서 이 남자를 낳은 여자를 박해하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. 하늘에 쫓겨난 악한 세력은 다시 하늘의 권세를 잡지 못하고 이 땅의 교회를 핍박하게 되는 그러한 결과를 가져왔습니다. 어, 이 땅 가운데밖에 머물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집중 공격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는 거죠. 결국 교회가 왜 고난을 받죠? 교회를 왜 넘어뜨리려고 합니까? 왜 그렇게 교회를 쓰러뜨리려고 안간힘을 쓰는 거죠? 그것이 사탄의 유일한 자신의 힘을 쓸 수 있는 그러한, 어, 범주이기 때문에 그래요. 그러니까, 어, 교회는 핍박과 고난 가운데 있다는 것, 어찌 보면 이것이 정상적인 상황이라는 거죠. 당연히 세상이, 어, 교회를 미워하는 것은 세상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보다 세상이 기뻐하는 것들에 더 관심을 갖기 때문에 그래요. 그렇게 교회는 극심한 박해를 받았습니다. 그러나 교회를 하나님이 어떻게 보호하시는지 잘 보세요. 이 삼 년 반 동안, 한 해, 한 해와 두 해와 반이니까 삼 년 반이죠. 교회를 피하게 하시고 자라가게 하시고 회복하게 하시고 그 가운데 이 고난의 때를 넘어갈 수 있는 힘을 주시는 걸 볼 수 있어요. 특히 마지막 때 사탄은 계속해서 분노를 교회를 향해 쏟아내지만 우리가 그 고난을 두려워할 이유가 전혀 없는 것은 이미 앞서서 보여준 그 전쟁에서의 승리가 우리에게도 적용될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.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. 최후 싸움에서 승리할 것이 이미 약속받은 전투의 전쟁의 결과를 우리가 알고 있다면 각각의 전투에서 두려워할 이유가 없죠. 이 싸움은 승리하고 끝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우리의 영적 전쟁에 대한 개념들, 여러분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며 앞으로 걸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그 믿음의 도전을 살아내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